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학번 홍혜승입니다. 성년의 날 맞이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스무 살 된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올해 일 년 동안 즐겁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년의 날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이제 스무 살 성인이 돼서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게 많으실 텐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시면서 스무 살 재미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학교생활 화이팅 하시고 어, 광팔자에서도 재미난 추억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이사학번 여러분들 성년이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회 없이 즐겁고 행복한 일 학년 생활 보내시기 바랄게요. 광팔자에서도 재밌고 즐거운 추억 같이 만들어 나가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에 스무 살 된 광팔자 학우분들 진심으로 이십 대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광팔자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이십 대 진짜 재밌고 활기찬 하루하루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성년의 날을 맞이한 공오년생 새 식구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앞으로 있을 광팔자 활동에서도 성년으로서 저희와 함께 힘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번 정다원,
이 학번 전태희입니다.
스무 살 성년의 날 맞이하신 거 축하드려요.
남은 스무 살 재미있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다인, 최희재입니다.
전혜원,
와! 여러분 성년의 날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여러분 진짜 시간이 흐르면은 아쉬운 게 많으니까 지금 마음껏 놀고 지금 마음껏 공부하세요. 알겠습니까? 야호!
네, 그리고 스무 살에만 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이십 대를 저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도 그렇고 선배님들도 모두 다정한 분들이셔서 잘 모른다고 책망하지 않으니까요. 질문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서로 편하고 믿음이 갈 수 있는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스무 살 되신 걸
정말 와!
축하드려요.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단 한 번의 성년의 날 확실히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제 정말로 성인이 되셨으니까 어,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정말 멋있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놀고 많이 먹고 많이 마시고 파이팅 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이십이 학번 박준영입니다. 이제 스무 살이 되는 거 너무 축하드리고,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여행도 많이 가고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스무 살 된 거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일학번 한다훈입니다. 앞으로 이제 대학 생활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이제 좀 많은 것들을 경험했으면 좋겠고, 특히 이제 남자분들은 군대를 다녀오실 텐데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 남은 대학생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이, 이학번 김호준입니다. 어, 일단 먼저 스무 살 여러분들의 대학생 입, 대학교 입학 그리고 성인이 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스무 살이니까 술 많이 드시고 재밌게 대학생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군대도 있으실 텐데 군대 좀 군대 화이팅 하시고 군대 가기 전까지 음주와 <laughs> 즐거운 대학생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학번 친구들, 후배님들. 네, 저는 이공학번 신민준이라고 해요. 어, 이번에 광팔자에 와서 되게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저도 사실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학회 활동을 많이는 못했지만 어, 광팔자가 되게 좋은 학회라는 거는 확실히 저는 알고 있으니까 어, 앞으로 일 년 동안 되게 학교에서 재미난 활동들, 의미 있는 활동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시 한번 학회에 온 거 환영하고 앞으로 남은 일 년 동안 어, 재미있게 학회 활동 한번 해봅시다.
광팔자 이사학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광팔자 이공학번 정일건입니다. 성년의 날 맞이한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앞으로 같은 광팔자로서 같이 재밌는 활동 많이 즐겼으면 좋겠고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새내기 때 동기들이랑 쌓을 수 있는 재밌는 추억 많이 쌓으시고 광팔자에서도 조-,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공오년생 여러분들, 공이년생 화석드립니다.
와. <laughs> 어, 일단 스무 살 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어, 올해 한 해 정말 학회에서 재밌게 보내고, 그리고 너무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일 년 동안 학회 활동도 저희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
이사학번 여러분들 성년의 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른이 된 걸 너무너무 환영하고 인생에 한 번뿐인 스무 살 의미 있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이 주인공이니까 뭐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거나 아니면 하고 싶었던 거 마음껏 이루면서 좋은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광팔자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즐겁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일구학번 이민기입니다. 성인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저는 맥윙을 아니 맥너겟이네요. 분명히 맥윙을 시켰는데 인서트도 찍었거든요. 근데 여튼 저는 야식을 먹는 게 아니라 꾸준한 몸매 관리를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성인이 돼서 자기 관리를 스스로 할 수 있는 멋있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무 살 친구들 성년의 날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즐거운 이십 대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스무 살을 맞이한 여러분, 성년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특별한 경험들을 많이 하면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쌓아갔으면 좋겠어요. 광팔자에서도 같이 좋은 추억 만들어 가봐요. 안녕.
이거 좋다. 이렇게 할까? 기울어진 채로?
어, 좋아. 야, 너무 삐딱한데?
삐딱한 맛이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스무 살은 삐딱해야지.
<laughs> 야, 너무 삐딱한데.
어, 벌이다! 벌이다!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안 뭐라 해.
<laughs>
여러분, 안녕.
구도가? 그러니까 묻는 거 사람 묻는 거 같은데?
우유 우유 우유.
어, 무서운데? 일어나니까 무서워.
여러분, 성년의 날 축하. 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너무 좋은데?
그래, 야, 하자.
이렇게 하자, 일어나?
우리 선배니까 할 수 있어. 나 이거 너무 부각되는 거 아니야?
안녕 여러분, 성년의 날 축하드려요.
와.
스무 살은 힘들 거예요. 스물한 살은 더 힘들고.
힘듦의 연속이에요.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어, 벌써 오월 이십일 성년의 날을 맞이했는데요.
또 성인이 된 만큼 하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 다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저희 광팔자 학교 활동도 열심히 같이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성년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안녕.
얘들아 안녕. 광팔자 학회장 오세빈이야. 성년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의 빛나는 이십 대를 응원하도록 할게. 사랑해.